친구와의 우정을 확인할 수 있는 인기 등산 게임 PEAK.
아, 손잡아줘, 손잡아.
<laughs>
꽃가미님을 그렇게 밟고 올라가는 건 좀.
야, 수상하게 생긴 구멍이 있어 여기.
뭐야 저거.
건들지 말자.
엉덩이 넣어보자.
안돼!
배낭 두고 가! 할 거면.
<laughs> 쓰레기야?
개노답 사남매.
뭐요?
뭐야?
우리 조난당했나 본데?
뭐야?
추락했다.
벌써 세 번째 추락이야.
폰이 뭐야?
아이씨.
<laughs> 안내서 있다, 안내서. 절대 도움이 필요한 친구를 두고 가지 말래.
왼쪽 아래에 스태미나가 있잖아요.
예.
근데 노란 색깔로 조금씩 채워졌죠? 짜잔, 여기 올라가면은 코코넛 있어요.
와, 올라가봐. 이거 올라가는 키가 뭐야? 아, 왼쪽 클릭이구나.
응.
아, 이렇게 해서
코코넛, 코코넛. We need 코코넛.
짚고 어떻게 먹어?
떨어뜨려.
떨어뜨려?
깨서 먹어야 됩니다.
받아?
떨어뜨려봐요. 오케이.
<laughs> 아!
<laughs>
아, 닭대. <laughs> 아, 그거 받아야지.
아프기.
곰파이 어떻게 먹어?
줘봐, 줘봐, 오케이. 자, 이거를 이렇게
먹는다. 먹여줬다.
아, 이렇게.
<laughs> 깨면 돼.
<laughs> 꽃가마, 넌 젊으니까 이거 배낭에 넣어놔도 너 알아서 들고 올 수 있지?
네, 그럼 얘 이거 넣어놓자.
안 무겁다.
네.
이것도 이것 좀 들어. 이거 중요한 거고.
이거 뭐야, 조명탄.
근데 꽃가미 같이 어린애한테 <laughs> 가방 매게 하는 거 맞아?
무거워서 그런가? 거기 있어봐.
<laughs> 아, 근데 저희
<laughs>
등 뒤로 등 대봐.
나이대가 듣는 게 맞아요?
등.
아, 맞지.
아니잖아요.
젊은 애가 매는 거야.
그쵸. 이게 헤드랑 저는 도가니가 좀 약해서.
뭐야, 비밀식 뭐야?
<laughs>
가자.
이거 블루님이 들긴 좀 그렇잖아요.
그렇지.
야야야야야야야, 콤파야 이거 어떻게 해? 콤파야, 콤파야.
야! 아니, 헤드야!
나
그만해!
저기 둘이 뭐해?
융합체라서 융합체 이거 어떻게 해?
뭐 하는 거야 이거?
어떻게 해? 야, 나 꼈어 이거.
헤드 뭐 하는 거야?
이거 어떻게 해? 야, 도와줘.
왜 이래, 왜 이래?
얘가 날 안 놔줘요.
얘 어떻게 땡?
꼭 가면 안 된다.
아니!
어?
<laughs>
됐다. 곰파야 질투니은.
질투니은? 저곳에 뭐가 있어요!
제가 열어볼게요.
네!
좋아요.
달리면 배가 고프네.
와.
근데 달리면 안 되겠다. 표표기가 뭐야?
어? 표표기가 뭐지?
표표기.
이게 뭐야?
이건 처음 보는데요?
어디 있음? 표!
에?
어?
아!
어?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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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뭐야?
<laughs>
이거 왜? 아!
아이 뭐야? 죽었어.
야, 버려. 배낭이나 바꿔봐.
어떻게 나? 응.
나 갖다 버리고 올게.
<laughs>
죽어라 그냥.
야, 이 아이씨!
식기.
어이 왔다.
야, 나 정신은 깨어 있었다.
알겠.
식기.
야.
<laughs> 아, 들렸어?
예, 가자.
아유, 그래, 그래.
내가 아까 안내서에 봤는데 이거 꼭대기로 가랬어.
가자.
봉우리로 가랬어.
저기 위로 올라가는데.
오, 좋은데요?
맵이 더 넓어 보이는데.
여기서 저기로 가면 될 듯?
오오오.
김블루
예?
돌격!
예!
뭐야? 못 걸렸어, 나.
슛! 좋아요, 형님!
뭐야?
오, good.
어?
슛!
좋아!
남자들이 일찍 죽는 이유가 저런 거예요. 꽃가미님은 조심히 오세요. 저런 사람들 뒤따라갔다간 죽을 거예요.
여러분들!
오, 사운드 두 번씩 들려. 야호! 얘들아 올라와!
나이 많은
왜 목소리 두 번씩 들리는 거야?
죽을 뻔했다.
형님! <laughs> 괜찮으세요?
흑자.
이거 드세요 형님.
고맙다.
나 다 먹겠습니다.
근데 기내식 있어.
아 그래?
기내식이 더 좋은 거니까 이거 내려놓고 이거 먹어야겠다.
아껴놔 아껴놔. 오, 이거 뭘 조심해. 독 있다.
아!
<laughs> 아니, <laughs> 아이, 이거 뭐야 이거?
아, 낚였어. 아! 다음부터 블루야, 수상한 거 있으면 백곰파부터 먹여봐.
예. 아, 좋은 생각.
인간이 가장 무서워한다는 11m 상공에서 헛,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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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응?
님들 언제 와?
야, 이 쓸모없는 아, 곶감이 됐구나.
코카.
야, 이 쓸모없는 곶감아!
시기.
<laughs> 그거 똑같잖아 말이. 뭐야 죽었어.
뭐야, 얘는 또.
코카 왜 죽었어? 뭐야 어디 갔어? 너 왜 죽었어?
나 어딨어?
아니, 진지하게 지금까지 죽을 일이 있었어?
그러니까.
이거 우리 동네 서울수 산책하는 거보다 난이도 쉬웠는데?
코카 그게 뭐니?
아니.
블루야, 블루야, 정신 차려.
하는 놈이 뭐 하는 거야?
우린 조난당한 거야.
예?
입 하나 주는 거 나쁘지 않아.
아. <laughs> 그래. 꽃감이 젊으니까 많이 먹어야 된다고. 키 커야 돼서. 안 돼.
리얼.
그 꼴이 뭐야 꽃감아. 우리 함께 하기로 했잖아. 네, 이따 살려줄게.
너 그거.
아니, 꽃가미님 살려준다 해놓고서는 본인이 죽으면 어떡해요?
<laughs> 아니 이거 생각보다 어렵네.
엄마, 너.
이 네 명이랑 여행 오는 게 아니었어. 이 사람들이랑 여행 와서 죽은 거야.
야,
아이씨, 유명이 말이 많아.
헤드야!
저주할 거야.
헤드야! 너 먹어.
아이! 아이!
버섯 먹어.
쓰레기를! 버섯을 먹여?
<laughs>
버섯 안 좋아해? 내가 네 취향을 몰라서.
아이,
어, 아무 일도 안 일어나네.
괜찮은 버섯이 있나봐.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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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곰파야.
아니야, 너 먹어, 너 먹어.
<laughs>
아니야, 아니야. 괜찮아, 괜찮아.
곰파야.
아니, 너 먹어도 돼.
아니야, 내가 내려가서 줄게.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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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답례품이야.
야, 이건 표고버섯 같이 생겼는데. 아니, 뭐야, 이거!
오이 뭐야?
우와! 우와!
야, 이거 되게 비싼 버섯 아니야?
개쩐다. 이거 버섯 모임?
마트에 가면 진짜 비싸게 파는.
우와.
야, 근데 죽은 사람 어떻게 살려, 곰파야?
맨 위에서 살리는 조각상 같은 거 있어.
오, 역시 셰르파.
하! 쉐브레만 믿으라고. <laughs> 어이, 저 소리 지르는 걸 좀 봐라.
<laughs>
<laughs> 오, 다 왔다!
어떻게 살려?
요거 눌러, 요거.
따라란. 어디,
여기, 여기.
살려줘 이.
오, 됐다.
짜잔.
여긴 어디?
예, 나왔다.
어서 오시게.
다들 나를 기다렸구만.
이거
오, 삼바퀴인 거 봐.
섬이 바뀌었어?
여기 어렵더라.
오.
이건 못 깼어.
아이 뭐 이지하지. 나 방금은 약간의 실수.
여기네. 갑시다. 안녕?
곰파이.
저 손 잡아주세요, 블루님.
이쪽으로 한번 점프해. 어, 뭐야? 꽃가마!
여기가 어디야?
오케이, 저 글로 갈게요. 손 잡아주세요, 블루님.
오케이,
블루님 미끄러진다.
살았다, 살았다. 어떻게 살았노?
오, nice, nice, nice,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nice.
에스, 피 채우고 와라잉.
맞네. 아, 오케이, 오케이.
아니, 제 손을 잡아주십시오.
어? 그냥 되네?
으짜, 으짜, 으짜.
자동.
나이스.
나이스.
우리 잘한다. 분홍색 열매 바나나? 분홍색 열매 바나나 먹어도 될까?
분홍색 뭔가 좀 향수맛 날 것 같은데?
그러니까 약간 좀
4개나 있네.
잠시만.
복숭아 맛 아닐까? 아, 먹어볼게. 아, 먹어볼게.
안 돼.
아이!
<laughs>
아이! 아이! 절대 먹지 마.
저거는 뭐야?
먹지 마!
아,
저거 먹어 먹어.
먹지 마!
맛있어 맛있어.
알아, <laughs> 먹으면 안 돼? 오케이, 오케이.
김블루가 나한테 강제로 먹였어.
<laughs>
<laughs> 참 멋진 어른이시네요.
<laughs> 찐 어른이다.
감사합니다.
야추,
고추.
크랜베리.
야추,
추? <laughs> 나 근데 불닭
야추.
어?
잘 못 먹는데.
저도 맵찔이랑.
크랜베리.
먹어보셈.
헤드야, 받아.
먹어봐.
곰파님 먹어.
덧? 덧?
곰파님 먹어.
아, 뜨거워!
오, 이거 노란색
아!
<laughs>
맛있다.
아씨.
어, 맛있어요?
뭐였어? 이름이 뭐였어?
든든해?
예, 감사합니다.
크랜베리.
배도 고픈 게 멈췄어요.
응.
아, 좋아요.
일단 곰파가 준 거니까 일단 곰파가 준 거니까 버릴게요, 이거.
뭐야, 이거 고추?
<laughs>
아이씨.
<laughs> 던지는 거 싫어요?
상처받네.
안 돼, 나 떨어진다. 응.
여기 좀 쉽지 않은데?
여기서 잠깐 쉴 수 있음, 여기서.
잡아줘!
저도 올라가는 중.
이거 쉬는 곳이 어디인데? 없는데? 아, 여기 잠시 쉴 수 있네, 여기.
저기.
나 손 좀, 나 손 좀, 손 좀, 손 좀, 손 좀, 손 좀.
곰파님 잡아줘.
잡아, 잡는 중, 잡는 중, 잡는 중.
어.
스태미나 없어서 못 간다. 아! 야!
기다려봐, 내가 좀 가줄게.
아니야, 갔어. 그냥 갔다고. 곰파님 와야 돼, 일로 그냥. 버려야 돼, 줄 건 줘야 돼.
그 녀석은 갔네.
저 같은 내가 반드시 살아나가겠다.
댕, 식기,
온갖 무거운 거 다 나한테 맡겨두고, 어? 지들은 그냥 홀랑 넘어가? 복수하겠다.
정상이 보여요!
어이? 다 왔구만.
No!
다 왔다!
헤드님, 다른 사람들 다 거의 정상임.
댕, 식기,
내가 꼭 복수할 거야.
<laughs>
식기,
들이 안 잡아줬어.
헤드님이 들이래요.
댕친구,
<laughs> 볼에 자기가 떨어져 놓고 남 탓하는 것 봐.
<laughs>
리얼.
누가 보면 우리가 떨군 줄 알겠어.
정상. 헤드님한테 죽으라고 할까요?
아, 죽으라 그래. 살려줘야 되니까.
헤드님! 헤드님, 그냥 죽으래, 죽으래!
댕, 식기.
복수할 거야! 복수할 거야!
네?
<laughs>
시끄럽고 죽기라 해! 쓸모없는 녀석!
죽어야 살려. 일어나기나 해.
안 잡아주고 가? 나도 개인 플레이다
<laughs>
앙.
지금부터.
네.
<laughs>
치가 떨어져 놓고 가자.
다음 맵은 설산.
와, 이 뭐야 이거. 엘사 나오겠네 이거.
나 가는 중.
꽃감아. <laughs> 쟤 발로란트 프로 어떻게 했냐? 은근 못하네 게임을.
<laughs> 발로란트는 이렇게 올라가는 거 없는데.
<laughs> 너 제트 하지 않았니?
저요? 저 이제
제트 Q 쓰듯이 오란 말이야. Q 쓰듯이.
어렵나 그거?
그렇지, 그렇지.
아, 손 잡아줘, 손 잡아.
앞으로 더 와도 돼요, 블루님은.
잠깐만!
<laughs> 블루님, 그렇다고 꽃가미님을 그렇게 밟고 올라가는 건 좀.
블루님은 왜?
야, 꽃감님 머리에 발자국 찍혀 있는데?
<laughs> 미안, 내가 발이 280이라 조금 무거웠을지도.
아, 오, 나이스, 나이스.
이차.
오케이 오케이. 올라가면 내가 또 잡아줘.
오, 나이스. 오, 나이스.
그렇지 그렇지. 이게 팀플.
이게 팀플이지.
그렇죠. 이게 팀플.
Good job.
야, 수상하게 생긴 구멍이 있어 여기. 건들지 말자.
뭐야 저거. 엉덩이 넣어보자.
<laughs> 엉덩이를 왜 넣었는데?
너가 해봐.
<laughs> 엉덩이.
이 조명탄은 뭐야? 안돼! 우리 팀의 희망!
배낭 두고 가! 할 거면.
<laughs> 쓰레기야?
무서워라!
그만 기다려봐, 내가 구하러 갈게.
어? 와서 뭘 할 수 있는데요?
그것도 그렇네. 나
잠깐만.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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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고가와!
어? 어? 구하러 왔구나. 어? 여기 사람이 죽었어요!
추운 거 끝나거든?
도와주세요!
뭐야, 유령 있는데?
예. 근데 이거 곰파님 어떻게 옴?
아니야, 버려 버려. 어쩔 수 없어.
<laughs> 이게 <laughs> 곰파님한테 전원을 보내줘.
줄 건 줘야지. 줄 건 줘야지.
그렇게 됐다라고.
곰파님 뭐 하고 있는데?
응.
뭐 어떡하겠어.
뭐 어떡하겠어? <laughs> 복수할 거야.
공파장. <laughs> 복수할 거야.
하이. 진짜로 복수할 거야.
곰파님이 복수한대요.
아 저런.
아유, 지가 엉덩이 끼고
죽어서는 복수 못하죠?
오.
지가 죽어놓고서 뭘 복수해.
<laughs>
내가 저거 하나 해줄게.
어?
벽에 박는 거 있잖아. 그거 하나 해줄게.
나도 그거 하나 가지고 있어.
진짜. 오케이 오케이. 그럼 우리 갈 수 있어. 우리 들이면 어디든 갈 수 있어.
오케이 오케이. 그럼 백곰판이 없어도 갈 수 있어 우리는.
아, 밥차 없는 게 좀 아쉽긴 한데.
<laughs> 밥차요? <laughs>
밥차.
어? 어, 카피바라 뭐야?
와, 카피바라 뭐야? 헐, 뭐야?
어? 어?
헐, 짱 귀여워.
어? 카피바라. <laughs> 나는 이런 것도 본다. 여기 와서.
곰파님 근데 안 포기하는 게 멋있다. 응.
이쪽 오고 계시는 중.
<laughs> 안 돼요.
오.
<laughs> 야, <laughs> 그거 왜 떨어졌어 형님?
야야야. 여기 진짜 위험하다 여기.
쉬고 있던 거 아니었어?
반대쪽으로 넘어가려다가 거기 좀 많이 위험해. 그게 시간 지나면 피톤이 부서지거든?
너!
뭐 했어? 뭐 했어? 나이스.
아니요, 형님! 아!
안 돼! 어디 갔어?
여긴 어디죠? 저는 곧 죽습니다.
안 돼!
행복하세요. 안돼. 우리 헤드 형 할 수 있어. 우리의 꿈. 안돼, 미케드. 반이 많이 온 거 아닌가? 이 정도면 할 수 있을지도.
2시간 30분에서 반.
그렇게 많이 했어 우리?
나 이 게임의 끝을 보고 싶어졌다.
오, 레전드.
<laughs> 형님 저도 안 잡니다. 정상, 풋내기. 아, 풋내기는 좀 화가 나는데.
아니요?
강제 시작.
충땅충.
3회차 등반, 힘든지 자기 세뇌를 하는 곰파쿤.
등산 재밌구만. 현실 등산은 싫지만.
<laughs> 현실 등산 언제 마지막으로 해보셨나요?
저 초등학교 5학년 때요. <laughs>
<laughs>
이제 베테랑이 되어갈지도.
밧줄 내려드림. 밧줄 다?
아,
좋아요.
밧줄 다?
밧줄 어디?
밧줄 하나도 안 닿는데?
밧줄 너무 짧은데?
더.
왜 안 잡혀 이거?
오나 바닥에
잡다!
밧줄 잡자.
나이스!
됐다, 나이스.
예. 우리 고수인데요 이제?
오, 순식간에 많이 올라왔는데?
우와,
우리 진짜 잘하는데? 근데 이게 튜토리얼이라는 점.
멈춰!
와, 진짜 말.
<laughs> 뭔데? 도착했어! 포켓몬 경기장이야.
Goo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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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od. Easy easy easy. Go go go.
Let's go!
Let's go!
님들 죽어도 걱정 마세요. 부활석이 있습니다 이제.
에너지 뭐 나와, 뭐 나와.
빡! <laughs>
또 나오잖아.
무슨 소리?
아무 일도 없었어. 아무 일도 없었다.
진짜요? 나니모 나카타예요?
나니모 나카타.
나니모 나카타. 나니모 나카타.
저기 뭐 필요한 거 있어요?
이거 혹시 자면은 피가 차는 게 맞나요?
<laughs> 그래서 잠드시려고요?
<laughs> 예. 저 잠이 와요.
<laughs>
<laughs>
좋은 걸 이렇게나 많이 들고 있었어요?
저 잠이 와. <laughs>
아싸, 이거 내 거 압수.
아니 그거는 저 있어요. 저 죽어요. 이거 어떻게 자는 거예요?
왜?
자는 키 좀 빨리.
자는 키 없어요. 자는 거 없어요.
나 잠이 와요. 바로 구상을 써야 돼.
아유. 아니, 조금 다른 거면은 요거 붕대 쓰고.
<laughs> 아니 나 그냥 죽어.
<laughs> 아니, 왜 자다 말고 자다 말고 해요?
<laughs>
동네는 제가 피랑 스태미너 4분의 1 남았어요.
오케이, 채웠다. <laughs>
위에 올라가자.
나 죽나?
No no no.
나 스태미너, 나 죽겠는데?
자, 자. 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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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 이거 뿌려. 오? 꽃가위님 죽었다! 의사! 여기 앰뷸런스! 아니, 붕대! 붕대 없어?
배낭 어디 있어, 배낭?
배낭 들고 있었나?
사람이 죽었는데 배낭이 중요해?
야, 이거 죽은 사람 배낭 어떻게 벗겨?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여기 붕대 있다. 때려놔봐. 치료해볼게. 어?
아니 여기 스카우트 인형으로 살려야 되긴 하는데.
붕대로 안 살려지는 거 아니야?
아니야, 붕대로 살려줘. 그거 내려놔봐요.
잉. 내려놓으시면은.
뭐예요?
잉, 꽃가미 치료.
이거 어떻게 내려놔?
잉. 꽃가미 치료.
일어나.
아, 이걸 왜 자꾸? 자, 꽃가미 치료. 일어나라, 젊은 친구요.
<laughs> 당신이 죽였어.
어?
너가 죽였어!
백건파가 죽였다고.
어?
당신 이렇게 쑤시더니 당신이 죽인 거야?
아니야. 아니야, 나는 살리려고 붕대를 쓴 거야.
이거야? 당신 무서운 사람이구나.
이걸 왜 죽었지?
나의 꼭 살아남으면은 곰파님이 우리 팀을 죽였다고 글 쓸 거야. 내 자서전에다 그렇게 쓸 거라고.
저 사람 살아서 자서전 쓰기 전에 죽여버리고 가야겠는데. <laughs> 밀어버리겠어.
<laughs> 오, 여기 마시는 거 많은데?
내 벌집 어디 갔노?
근데 우리 자리가 없지 않아?
저기 가방이 있는데?
이거 하나 쓰자 그냥.
가방 좀 일로 와봐요.
기다려봐.
가방이라뇨, 사람 이름이 있는데.
가방에 자리 없을걸?
없어? 필요.
어, 있네? 괜찮네?
부활석 쓰면 되는 거 아니야?
어.
해독제.
균.
아니 이거 빨간색 고추 왜 들고 다녀?
이거 뭐야 이거? 그러니까 이거 왜 들고 다녀?
버려.
아이, 애착.
야추.
<laughs>
<laughs> 아, 그래?
그거는 곰파야.
왜 내가 뭘.
아.
아하하하. 아니다.
아니, 이거 나중에 그 추우면은 쓰면 되잖아.
그래요. 그래.
해착.
야추.
있네.
그래.
<laughs> 아, 뭐 아무 말 하지 않을게요. 다들 파이팅이야. 이제부터 힘들어.
가자고!
가보자고.
오.
가라이.
뭐야, 저거 뭐야.
<laughs> 내가 던졌어.
<laughs> 저거 뭐야. 냠냠함.
네? <laughs>
네, 이쪽 길 찾았습니다.
여기 갈 수 있는.
이쪽입니다, 형님.
오, 이제부터 아이템을 좀 써야 되는 건가? 여기 오른쪽 다리, 여기서 쉬면 되겠다.
야.
야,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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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서 잠깐 쉬어. 잠깐 쉬어. 잠깐 쉬어. 잠깐, 잠깐. 내가 지금 잡고 있어요. 잡고 있어요.
예, 고맙습니다.
걱정하지 마세요.
근데 너무 추워요.
나 지금 잡고 있어.
나를 놔요.
저도 추워요. 저도 추워요.
저는 더 이상 여기까지인 것 같아요.
<laughs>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포기하지 마.
곰파님,
아,
아유, 포기하지 마요.
곰파 나 눈이 감겨.
제가 계속 잡고 있어요.
곰파님.
걱정하지 마세요. 나 잡아줘. 나 잡아줘. 나 잡아줘.
오케이. 일로 와, 일로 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저도 잡아주세요.
나 내려가야 될 것 같아.
나 잡는 중이야.
Oh my god.
잡는 중. 왜 안 잡혀?
됐다, 됐다.
<laughs>
떨어질 것 같아.
아니, 다들 어디 갔어?
잠깐만.
어?
어, hi? 어, 꽃게 살았구나! 나 살려줘!
헤드님이랑 똑같은 위치에 떨어졌네?
꽃게 살려줘, 살려줘! 나 아직 안 죽었어!
떨어졌어?
아이쿠. 아, 헤드님 죽음. 아, 잠깐만. 내가 할 수 있을 것 같아. 일어나요, 그대여. 영웅은 죽지 않아요. 죽지 않아요.
야야야, 죽겠다. 야야야야야. 치료 그렇게 천천히 하면.
아.
아니, 우리 헤드님 붕대 2개 쳐먹고, 일어나시지 않으면 안 돼.
붕대 두 개는 무슨 한 개도 안 써줬고, 어? 붕대 두 개 다 네가 썼지!
붕대 있으신 분, 붕대는 부상.
본인이 먹었잖아!
나 구상 던질게, 글로.
내가? 진짜 저 조심.
슛!
오, 나이스!
살리고 올게요.
헤드님.
내가 잘못 던졌어. <laughs>
안 돼, 죽었어!
내 배낭! 얘들아! 내 배낭에 스카우트 인형이 있어! 그걸 꽃가미한테 말해줘!
그거 나한테 있는 것 같은데, 헤드야?
이게 스카우터 인형이?
쓸까요?
아니야?
응.
<laughs> 다 봤어요. 형 이거 올라가면 끝나. 아 이걸 쓰.
근데 지가 살고 싶대.
나이스.
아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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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와, 젊고 탱탱한 육체 너무 좋은데?
<laughs> 멀쩡해?
어?
무릎 고관절 멀쩡해?
날아다닐 것 같아.
좋아 이거거든.
다 왔다!
와 뭐야 이 맵은 정말 무섭게
고산지대.
와, 뭐야?
생겼는데?
선생님, 근데
speedrun을 해야 된다는데?
에?
여기?
예? 용암이 올라오나 본데?
홀리 쉣.
아,
지금 용암 안 올라올 때 지금 가야 되겠다.
오케이, 오케이.
핫킥. 오, 눈썰미 좋아.
응.
아!
아,
식빵!
뜨거! 진짜 뜨거! 죽는다! 안 죽!
올라와 올라와
머리 끄댕이, 머리 끄댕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올라와 올라와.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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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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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방심하지 마.
오케이.
에?
여기서 죽으면 못 살려.
오! 헛!
이렇게,
오!
헛!
Good, good.
우와 내가 방심했어.
어디 갔어?
<laughs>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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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살짝 좀
배낭맨 사람 죽으면 안 돼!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나 너무 잘못이었다,
<laughs> 천천히 가 천천히.
오! 차!
그래.
아뜨이, 아뜨이.
호호호호.
아뜨이.
무리 안 해도 되잖아. 무리 안 해도 되잖아. 무리하지 마 무리하지 마.
그렇게 그들은
와 뭐야 가마?
아니, 뭐야.
3시간 만에 8일차에 접어들었다.
어?
예상 외로 잘 나가는 진도에
생각보다
그냥.
정말.
잘할지도?
그 발언을 내뱉고는
진짜 오래 걸릴 듯.
잡아, 잡아.
꼬까마 나 갈 것 같다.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잡아줄게, 잡아줄게.
잡아라.
일로, 일로 뛰어, 일로 뛰어. 뒤로, 뒤로, 뒤로.
와!
꼬까마.
거짓말같이 전멸했다.
하지만 여러분의 시간은 소중하니까 배속해드렸습니다.
어이 어이 다 왔어. 도착했어 도착했어. 야 여기서 잘 어떻게 선별해 가자.
제발 좋은 템 하나 나와라.
힐도 하고.
사슬 밧줄총 나이스.
나이스! 오!
나이스.
총까지.
피톤도 나쁘지 않은데.
나팔 그거 언니 그거 좋은. 나팔 그거
좋아?
야, 부활템이다.
좋아요. 그거
나 자리 없는데?
부활 인형이다.
배낭에 부활 인형.
아, 저.
꽃가미 등에 뭐 있음? 헉, 비었다. 거기다 넣자. 꽃가미 절대 죽으면 안 돼.
응?
그 배낭 내놔요. <laughs>
<laughs>
그 배낭 내놔.
<laughs> 아니 지금 꽃가미를.
공파, 네 입에서 그 말이 나와?
아니, 그치만 안전하게 갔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아가잖아.
참고로 새벽 2시에 맵 전체가 바뀌기 때문에 진짜 진짜 이번이 마지막 기회다.
가자!
달려라.
<laughs> 제일 어린 젊다 젊어.
뭐야, 얘 왜 이렇게 빨라? 그치. 나 저 나이 땐 진짜 새벽까지 배그하고 그랬어. 해 뜰 때까지 했어. 헤드 형이랑.
우리 막 5시까지 막 포친키 내리고 그랬는데.
와, 그때가 엊그제 같은데.
나 스태미나 후달리는데 싶으면 말하세요. 천천히 가게.
오케이.
오케이.
우리 4명 다 들어갈 수 있으면 좋겠다.
<laughs> 이렇게 된 거 우리 모두 살아날 거니까 가족 사진 한번 찍을까?
<laughs> 나쁘지 않을지도?
<laughs>
가족 사진 좋은데?
그러니까 다 탈출할 건데 이런 나중에 자서전에 쓸 사진 같은 거 하나 있어야 되지 않겠어?
아빠 사진 찍고 가.
<laughs>
그치, 해피엔딩이었으면 좋겠다.
자, 이제 여기서부터.
오, 엄청
이게 한 명씩 한 명씩.
야, 꼈어.
서로 거리도 헤드 형, 백곰파, 꽃감이 나 이렇게 가자고.
오케이.
오케이. 슛! 아우 뜨거워. Thank you, thank you.
야, 하늘이 이제 보여.
아, 그런 소리 하지 마.
<laughs> 아니, 사진 찍자고 하는 말은 되고. 여기 어디?
조금.
여기서 사진 한번 써야겠는데? 편하게 간다면?
큰일 났다.
잠깐만. 아, 쉽다. 일로 가면 된다.
오오오오, 왜 안 올라와줘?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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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밧줄 잡아.
큰일 날 뻔. 스태미나 썼다.
큰일 날 뻔. 진짜.
드디어 정상이 보이는 것 같아.
<laughs> 그만하세요. <laughs>
여기만 해도 좋을 듯.
와, 여기 쉽지 않네.
아, 그럼 여기다가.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님들 여기 내릴 때 조심하세요.
헤드 꼈다, 헤드 꼈다, 헤드 꼈다. 헤드 꼈다.
꼈어. 꼈어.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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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야, 여기서 떨어지면 큰일 나.
이렇게 타야 돼, 이렇게 타야 돼, 이렇게 타야 돼, 이렇게 타야 돼.
<laughs> 여기서 떨어지면.
헤드님 먼저.
아니, 제가 마지막에 나오고.
조심해! 여기 조심해, 여기!
<laughs> 무서워. 여기로 갈까요, 여기?
이끼 꼈어, 조심해!
나 여기로 갈게, 여기로 갈게.
그래,
다음 타자.
무서워, 나 진짜 죽는 것 같아.
괜찮아, 여기로 와, 여기로 와, 여기로 와, 여기로 와, 여기로 와.
집중해! 안 돼! 블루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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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심호흡해! 심호흡해!
바닥에 용암이!
우리만 봐!
바닥에 용암이 있어.
잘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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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했어!
<laughs>
다 왔다.
진짜 다 온 것 같아.
다 왔다, 다 왔다.
탈출해.
뭐야?
다 온 거야.
몰라요, 몰라요.
여기 어디야?
여기 어디야?
옥상으로 가!
일단 가, 일단 가. 저기야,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어디, 어디, 어디?
젠장!
정상! 와!
아!
뒤로 오세요, 뒤로.
뒤로?
사진 한번 찍고 가자.
아, 사진 찍어!
예.
사진 찍어, 우리!
자, 하나, 둘, 셋.
아. 왔어! 여기야, 조명탄!
하나, 둘, 셋!
야호! 구해줘! 구해달라고! 헬기야! 구해줘요! 구해줘요! 나! 이걸 살았어. 진짜 고생했어. 너무 힘들어. 야, 이거 정상 찍기 왜 이렇게 힘들어? 감자누나가 15시간 한 이유가 있었. 이게 4명이 다 힘을 합쳐서 해야 된다는 게 너무 빡셌어. 여러분들도 친구와 같이 해보시는 거 어떤가요? 나 최근에 한 종게임 중에 제일 재밌었던 것 같아.
친구들과 사슬을 달고 지옥을 탈출하는 게임.
올라가요.
<laughs>
전호 전호.
자, 우리 유비 관우 장비입니다.
오케이, 오케이.
자, 전호 전호.
제가 장비입니다.
자, 여러분들 한 명이라도 떨어지면 같이 떨어지는.
같이 떨어지기로 했어요.
<laughs> 일단 여기.